자, this is 김국어 speaking. 자, 오늘은요, 수능특강 문학 고전산문 11번, 이제 고전산문은 마지막이죠. 요거 다 하고 난 다음에, 현대문학, 현대소설, 그죠? 현대소설로 한번 넘어가서 현대소설 중에 좀 중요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부로 고전산문은 마무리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 고전소설 작품이 뭐가 있냐면요, 이기발의 송경운전입니다. 이기발이에요. 그지? 뭐 그런 게 아니고요. 그지? 이기발의 송경운전입니다. 자, 요 소설은요, 우리 일반적인 어떤 소설하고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고전소설이라고 하면, 영웅소설, 그죠? 그리고 가정소설, 그리고 가정가문소설이죠. 그리고 애정소설, 그리고 판소리계 소설, 대부분 이렇게 4대 소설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나오는 요 소설은요, 조금 특징적이에요. 조금 특징적이라서, 아, 그냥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넘어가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약간 그 전에 얘기했던 이제 몽유록계 소설이라든지 세태 소설하고 약간 함께하는 이런 마이너적인 어떤 그런 소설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요, 이 소설의 주인공이 실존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고전소설은 허구 인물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실존 인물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소설로 각색을 했다. 아니면 진짜 실제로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아, 이게 과연 소설인가 하는 정도로 조금 너무 사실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좀 교술성을 갖고 있다. 뭐 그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수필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실존하는 인물에 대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 허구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교술 장르, 다시 말해 수필, 요쪽으로 우리가 조금 더 가깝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것들은요, 진짜 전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그 흔히 얘기하는 뭐 춘향전, 뭐 소대성전, 뭐 그때 얘기했던 뭐 조웅전, 요런 같은 경우에는요, 실질적으로 요런 거 다 허구적인 얘기잖아요. 자, 허구적인 얘기인데 전, 전, 전으로 끝나요. 이 전이라는 게 뭐냐면요, 어떤 인물의 일생, 인물의 일대기를 얘기를 하는 게 이게 전이거든요. 그런데 이 전의 어떤 이 양식을 갖고 와서, 그러니까 인물의 어떤 일대기, 그러니까 위인전 있죠. 그걸 갖고 오면서 어떤 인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허구적인 얘기를 우리가 꾸며내는, 그지? 그런 쪽으로 우리가 이제 고전소설이 많이 발달을 했는데, 그래서 전으로 다 끝나죠. 근데 이건 진짜 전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실존 인물의 어떤 일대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건 이제 약간 허구적이라고 보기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요건 진짜 아마 위인전이 아닐까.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진짜 위인전이 아니에요. 그냥 소설이에요. 그러니까 허구적. 이 하영 이 소설 쓰고 있는 이거 허구입니다. 그지? 근데 이거는 진짜 이 소설이라고 보기에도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게 허구적이지 않다는 거지. 그래서 교술성이 되게 강하고 수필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애매한 그런 작품 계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 송경운전도 있고요. 이 김신선전 이런 사람도 있고요. 김신선에 대한 얘기입니다. 김신선전, 그리고 뭐 민홍전, 그지? 민노인이잖아, 그지? 민씨 노인, 그지? 민홍전, 이 박지원 작품이거든요. 그리고 유득공의 그 뒤에 또 나옵니다. 유우춘전, 그지? 유우춘전 뭐 이렇게 뭐 해금 얘기 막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예술에 대한 어떤 관점 이런 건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수필하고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그지? 유우춘전입니다. 그지? 우유춘전이 아니고요. 밀크스프링이 아니고요. 유우춘전입니다. 요거 세 가지, 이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 몇 개 있는데, 요런 것들이 이제 실전 인물 다루는 진짜 전이고, 요런 것들은 소설이라고 보기가 참 힘들 정도로 허구성이 좀 적고 약간 사실성이 있어. 그래서 요런 것들은 약간 교술적이다. 위인전 같은 그런 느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는 얘들은 한문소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한문소설 같은 경우에는 좀 짧죠. 그러니까 짧게 이 사람의 어떤 그 일생을 보여주는 그런 쪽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문소설, 대부분의 한문소설들은 거의 한문으로 쓰기 때문에 작가들이 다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참고하세요. 여기 나오는 이 실존 인물 소설은 거의 다 한문소설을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조금 이 똑똑한 사람이 지어야 되거든. 그죠? 한문을 잘하는 그 똑똑한 사람들이 자기가 막 다니다 보니까 어떤 인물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 저작거리나 이런데 자기 주변의 인물들, 그 인물들을 소개하는 약간 교술적인 어떤 느낌의 어떤 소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뭐 이런 이유가 있구나 하고 그렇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기발의 송경운전 간단하게 살펴보고 문제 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퉁소 얘기 나오죠. 퉁소. 자, 퉁속하면은 뭐 퉁소 맞습니까? 미안합니다. 이거 퉁소 아니에요. 큰일 났다. 비파입니다. 비파. 근데 왜 퉁소라고 얘기해놨지? 퉁소가 아니고 비파예요. 비파. 미안합니다. 이거 만들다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퉁소가 비파예요. 여기 지금 이렇게 생긴 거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생긴 게 이 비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머어머, 비파 소리 끝내준다. 얘. 이 비파가 엄청나게 이 연주를 엄청 잘하는 거예요. 이 송경훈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송경훈에 대한 어떤 이 위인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파인데 왜 촌수라 했지? 뭐 씌었나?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존 인물 소설이고요. 진짜 전이고요. 교수상 갖고 있고요. 한문 소설입니다. 이기발의 송경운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송경운이 주인공이에요. 자, 주인공이고 이 주인공이 자기 얘기하기 좀 그 시기 하잖아. 그래서 이 작가가 등장합니다. 작가가 이제 무심자라고 돼요. 마음이 없는 사람인데 그냥 관찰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마음 없는 거야. 그냥 감정 없는 거야. 감정 없이 그냥 얘부터 그냥 쳐다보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 처음에 무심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 송경운 평가를 좀 해줘요. 여기 지금 본문에는 안 나와 있는데요. 앞부분에 나옵니다. 앞부분에 뭐라고 얘기해 나왔냐면요. 이 지위, 이 사람이 송경운이라는 사람이 지위가 그렇게 높은 지위는 아니거든. 근데 이 지위를 떠나서 이 훌륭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뭐 신분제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조금 이렇게 사람이 지위가 조금 낮더라도 아주 훌륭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 훌륭한 게 도대체 무엇이냐? 마음을 다하는 사람은 훌륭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한다. 공부에 그냥 다른 사람 하니까 그냥 하지. 이게 아니고요. 내가 공부에 마음을 다하면은 훌륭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공부에 마음을 다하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 다 훌륭한 겁니다. 그지? 그래서 훌륭하려면 마음을 다해야 된다. 실제로 이 송경운은 이 비파 연주에 마음을 엄청나게 담아요. 이 비파 이렇게 생겼습니다. 띵띠딩띵띵, 그지? 여기서 많이 들어봤, 여기 중국, 약간 중국 악기입니다. 그지? 약간 이 동아시아 쪽으로 이제 좀 유명한 그런 악기래요. 약간 기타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그지? 자, 이 마음을 다하는 이 사람인데, 마음을 다하면은 훌륭하다. 이 송경운이 훌륭한 모습을 보여줬다 이 말이지. 만약에 이 마음을 다해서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면은 이 사람은 지위를 막론하고 세상에 무조건 알려져야 된다라고 하면서 송경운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이 송경운에 대한 어떤 전을 쓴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어느 날 이 무심자가요, 송경운 봐요. 송경운을 보는데 이 할배가 됐을 때 본 거야. 그러니까 이 송경운이 뭘 하고 있냐면요, 지팡이를 짚고 짧은 베옷을 입고 걸어요. 그러니까 이 무심자가 송경운한테 시비를 터는 거야. 시비를 터는 게 아니고 물어봐요. 자, 어떻게 물어보냐면요. 지팡이를 짚는 것은 네가 늙어서 그런 거고, 짧은 베옷을 입는 것은 네가 가난해서 그런 거고, 네가 그냥 걸음을 걷는 것은 네가 말이 없어서 그런다. 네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을진데, 얘가 이제 노래를 부르면서 가는 거야. 그러면 네가 노래를 부르는 것에 대한 이유는 난 잘 모르겠다. 왜 노래를 부르는지 이유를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송경운이 이 무심자한테 되물어봐요. 뭐라고 되물어보냐면은, 니는 높았던 분이 왜 여기서 이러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이 무심자가 누구냐면 이기발이잖아요. 그지? 이 사람이 이제 벼슬을 하다가 이제 전주로 내려와요. 전주로 내려와가지고 얘를 보거든. 그래서 니는 옛날에 그렇게 벼슬 높게 하면서 왜 지금 여기서 익하고 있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가 노래 흥얼거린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왜 노래를 흥얼거리냐? 자기는 원래 음악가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분 좋은데 그냥 그걸 음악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노래를 흥얼거렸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진짜 음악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비파 연주를 잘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하고 난 다음에 어울려 놀았다. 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송경훈에 대한 어떤 일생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일생을 얘기하냐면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겁니다. 훌륭한 것은 마음 다한다는 것이고 사회에 좋은 영향 끼치니 진리를 막론하고 알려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맨 처음에 하고요. 자, 작가와 송경훈을 만나서 방금 얘기하면서 어울렸지, 그지? 둘 다 은퇴한 경우고요. 뭐 가난하지만은 나그 여유로운 느낌을 조금 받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송경훈은요, 이 노비였어요. 절도사의 노비였습니다. 노비에서 벗어났어요. 왜 벗어났냐면 이 사람이 되게 민첩하고요, 재주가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비에서 금방 벗어났다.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얘가 지금 군사, 군공, 그때 당시 이제 병자호란, 정묘호란 이런 것도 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호란, 외란, 호란 이런 것들 겪으면서 이 군사, 그러니까 군공이라는 거는 이제 열심히 싸웠다 이 말이야, 그지? 공을 세워서 벼슬까지 얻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벼슬까지 얻었고요. 생긴 건 완전 호남자입니다. 완전 풍채와 외모가 완전 잘생겼어요. 완전 잘생겼는데 호남자라 하는 건 이제 뭐라고 하는 약간 이렇게 이쁘장하게 잘생긴 게 아니고 막 멋있게 잘생긴 거야, 그지? 나는 솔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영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지? 야, 호남자입니다. 외모도 아주 좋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비파 연주에 재능과 경지, 재능이 있었고 경지에 올랐다. 그렇게 보면 비파 연주 겁나게 잘한다 이 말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미안합니다. 퉁소가 아니고 비파입니다. 퉁소는 삐리리 삐리리 피리고요. 비파가 거다. 진짜 미안합니다. 자, 비파. 자, 비파 연주에 재능과 재능이 많았고 경지에 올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에서 유명했고 그래서 서울 근방까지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잔치에 항상 불려갔어요. 항상 잔치 불려가니까 이 송경훈이라는 사람이 비파만 딱 해보는 사람들이 우와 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 사람한테 고급 의식주를 다 줍니다. 그러니까 가면은 뭐 먹을 것도 많고요, 그지? 먹을 것도 다 주고요. 저기 뭐야 술도 좋은 거 주고요. 옷도 비단 같은 것도 다 주고요, 그지? 다 해결한다 이 말입니다, 그지? 그러면 그만큼 잘 살았다. 그러니까 그런 보답을 많이 받았다는 거고요, 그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주 재능 경지 있었고요. 근무가 유명해졌었고요. 잔치에 늘 불려갔고요. 고급 의식주 대우도 받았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큼 엄청 유명해져서 뭐도 생겼냐면요, 관용어구도 하나 생깁니다. 이 뭐야? 어째 송경훈의 비파 같네. 이런 관용어구입니다. 그지? 와, 이게 좋은 거죠. 내가 이게 관용어구가 생기면요, 그만큼 유명해졌다 이 말이겠지, 그지? 그래서 어떤 뭐 친구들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저기 내 친구가 달리기를 겁나 잘해. 와, 그러면 와, 송경운 비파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축구를 겁나 잘해. 그러면 송경운이 비파 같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관용 어구로 많이 쓰였다라는 겁니다. 우리 애 그림 잘 그려요. 그러면 내가 그걸 다 보고 어휴, 우리 아들 어휴 잘한다. 너 마치 송경운의 비파 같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애가 이상한 눈 날 쳐다보겠지, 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얘가 중간에 송경운이요, 서울에 살다가 전주로 가요. 이 전주가요, 전주 이상합니다. 자, 전주가 검소한 도시로 유명해요. 그러니까 큰 도시지만 사람들이 되게 검소하고 뭐 이렇게 뭐 이게 음악 뭐 이런 거랑 조금 이게 약간 이게 사치 이런 건 조금 이제 거리가 먼 친구 사람들이야, 그지? 그래서 뭔가 이렇게 노래 같은 거 있으면 막 이렇게 춤추고 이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이제 검소한 도시라고 하면 이제 클럽 없고, 그지? 뭐 이런 놀 데 없고, 그지? 뭐 공연 이런 거 안 하고 이런데 얘가 송경운만 딱 오면은 비파 연주 딱 해버리면은 사람들이 복작복작복작 모인다 이 말입니다. 그지? 그만큼 이 송경운의 비파 연주가 엄청나게 유명하고 엄청나게 대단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또 인성도 좋아요. 어떻게 인성을 좋아하냐면요, 인성이 좋냐면요, 연주할 때 항상 겸손해요. 그리고 항상 마음을 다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기 어렵거든요. 내가 잘났는데, 내 연주 한번 해주면은 돈 한 100만 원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든지, 그지? 100만 원, 저희가 돈이 없어가지고 한 50만 원밖에 준비를 못 했는데요. 그러면 못 하지. 아, 기획사 끼고 해야 되네. 기획사에서 뭐 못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지? 근데 그렇지 않다 이 말이다. 얘는 뭐요? 겸손하고요. 그리고 한번 공연을 하면은 어떤 사람이 와도 마음을 다해준다. 그러니까 되게 열심히 마음을 담아서 정성을 담아서 이 계속 연주를 해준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해주고요. 심지어는 하찮은 길거리 거지가 와가지고 좀 해달라 해도 정성껏 연주를 해준다. 이 말이에요. 이거를 20년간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럼 대단한 사람이죠. 그만큼 그렇게 되니까 더더욱 더 유명해지겠지, 그지? 그래서 제자도 많다. 이 제자는 뭐예요? 스승을 공경할 줄 아는 아주 착한 제자들이 겁나게 많이 모여있다 이 말입니다. 그지? 제자들만 모이겠죠, 그지? 그래서 거의 공자나 이렇게 유교의 어떤 이 성리학자들 모시는 것처럼 막 제자들이 막 이렇게 예의 바르게 모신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의 명성이 좀 더 많이 올라가겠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라 얘기하냐면은 저기 무신자랑 송경운이 이제 또 한번 대화를 하는데 무슨 대화를 하냐면요. 이렇게 뭐 이게 뭐 대화를 하다 나왔겠지, 그지? 송경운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옛 곡조를 지키고 싶었다. 그러니까 옛 곡조, 옛날 라떼는, 그지? 아주 음악이 바른 음악이었는데, 그지? 아주 여유로운 바른 음악이었는데 요즘 것들은, 그지? 쿵짝쿵짝 한다 이 말.
하지만 그래서 나는 옛 곡조를 지키고 싶은데, 하지만 이 평범한 사람들은 사실 이런 옛 곡조, 그러니까 아주 뭐 이 엘레강스한 이런 걸 잘 모르잖아, 그지? 잘 모르니까 이런 평범인들의 어떤 즐거움, 얘네들은 옛 곡조 이런 거 엘레강스한 거 잘 몰라요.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음악을 듣더라도 이게 딱 이해가 잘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평범한 사람들의 어떤 즐거움을 위해서라도 요즘 곡조를 쿵짝쿵짝 하는 것도 좀 간간히 섞어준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약간의 어떤 이 청중들을 위한 어떤 이 배려도 좀 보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옛 곡조, 여유롭고 밝은 음악을 지키는 옛 곡조를 지키고 싶지만 평범한 사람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요즘 곡을 간간히 섞는다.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죠? 아주 대단한 사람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요새 음악도 왜 옛날에 라떼 음악은 막, 이 뭐야, 트로트, 그지? 발라드, 그지? 정통 락, 그지? 근데 요새는 뭡니까? 뭐 EDM, 뭐 쿵짝쿵짝, 그지? 근데 그 나름대로 이제 사람들이 즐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 다 생각 안 하고 옛날 음악이 진짜 정통 음악이다. 정통만 고수를 하게 되다 보면은 사람들한테 좀 멀어질 수 있죠. 그지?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건 뒤에 문제하고 좀 관련돼 있으니까 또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나중에 죽어요. 죽기 전에 유언으로 잠깐만요. 자, 상여가 가는 길에, 자기 상여 가는 길에 비파소리를 들려달라 할 정도로 비파를 사랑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풀 끝낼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자, 기역 보시면 진짜 물어봐요. 니 왜 맨 처음에 무심자하고 송경운하고 만났을 때 니 왜 그렇게 노래하는데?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럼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겁니다. 왜, 난 다른 건 이유 알겠는데 니 노래 부르는 건 이유를 잘 모르겠다 하니까 대답을 하잖아요. 나는 악사기 때문에 음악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거를 내 기분으로 노래를 표현할 뿐이다. 그렇게 대답을 하잖아. 진짜 궁금한 겁니다. 안타까움이 이런 거 없습니다. 답은 1번이네. So easy하죠. 수능에서 이거 하면 그냥 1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죠? 아, 내 문제 푸는 시간 안 줬죠? 어이씨, 미안합니다. 잠시 문제 푸는 시간 줄게요. 괜찮겠지? 한 문제 답 가르쳐 줘놓고, 아니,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자, 일단 문제 보시면요. 1번, 2번, 3번, 4번이 있는데 3번 같은 게 3번 먼저 풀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분 문제이기 때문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을 보면서 각각 내려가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맨 마지막에 이 4번 같은 경우에는 이 적용 묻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풀어주면 좋을 것 같지만 여러분 딱 보시면은 맨 마지막에 그냥 부분 문제입니다. 그지? 괄호 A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은 보기에 나오는 내용이 이 저희 송경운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지? 다른 작품이잖아. 그지? 유춘전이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여러분이 문제를 맨 처음에 풀 때 요 보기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기를 보통 보고 풀잖아요. 그지?
보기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윗글의 내용을 한번 보려고 보통 우리가 보라 하잖아요, 먼저. 근데 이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 송경운전은요, 짧아요. 짧기 때문에 굳이 여기 보기를 줘가지고 내용을 설명 안 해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적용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부분 문제라고 봐야죠. 그래서 3, 4번은 둘 다 부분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 4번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1번 일치문 문제죠. 요거는 다 읽고 난데 풀든지 뭐 읽으면서 풀든지 여러분 쪼대로 하시고요. 2번만 맨 마지막 풀어주시면 됩니다. 2번에 보면 무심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무심자가 서술자잖아요. 그럼 서술자의 표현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표현문의 문제예요. 그래서 2번은 맨 마지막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서상 3번, 4번, 1, 3번, 4번, 1번, 2번 순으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풀어보세요. 2, 4, 8 해가지고 한 문제는 2분씩 해서 총 8분 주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 자, 다 풀었죠. 자꾸 실수하는 것 같아요. 뭐 아까 전에 뭐 비팔 퉁소락 하질 않나, 뭐 문제 푸는 시간 안 주질 않나, 미안합니다. 네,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현재 시간 지금 12시 20분이거든요. 오전 아니고요. 아, 오전 맞습니다. 그지? 오후 아니고 오전이에요. 지금 밤이에요. 지금 잠이 와요. 그래서 네, 빨리 하고 끝내려고요. 자, 빨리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1번이 답입니다. 그렇죠? 안타까움이 아닙니다. 그래서 1번. 그래서 수능에 여러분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은 확실하게 1번이 답이잖아요. 그럼 체크하고 그냥 넘어가세요. 시간 아껴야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선생님 지금 뭐 수업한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사실 볼 필요도 없는데. 자, 연회석에서 항상 송경훈이 어디 있는지 사람들이 궁금해요. 야, 뭐 이름 난 연애하는데 이거 송경운 없냐? 송경운 저 갔다 왔는데 하면 에이씨 이러는 거야, 그지? 항상 송경훈을 찾는 이유는 뭐냐면은 송경훈이 금방 유명하기 때문에, 그지? 환장한 잔치에는 송경훈이 있을 것이라는 사람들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니을 같이 보시면 돼요, 그지? 자, 뭔가 잘하면은 어제 송경훈의 비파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지. 관용어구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유명하다는 겁니다. 지역이 훌륭해서, 그지? 유명하다라는 겁니다. 이건 같이 맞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마지막에 보면 야, 씨, 이건 보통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송경훈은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다 정성을 다해서 훌륭하게, 그지? 정성을 다해서 연주를 해준다. 그래서 이 인성과 음악 실력이 사람들이 좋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사람은 아니다. 나쁜 말은 아니거든. 아주 좋은 말이잖아요. 그지? 야, 대단하다 이 말이잖아. 그지? 그레이트 보다 더 나은 건 퍼펙트. 퍼펙트 보다 더 나은 거는 brilliant. 그지? 그렇습니다. 답은 1번 넘어갈게요. 자, 오늘 4번에 유우춘전이 있습니다. 우유춘전 아니고 유우춘전입니다. 자, 유우춘이에요. 밀크 스프링 아니에요. 그지? 자, 이 우유춘은, 아, 씨발, 네, 이렇게 할 줄 알았다. 우유춘, 유우춘입니다. 헷갈려요, 겁나. 자, 해금의 경지에 오른 사람이, 이 사람이 해금은 삐리리 삐리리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퉁수처럼, 그지? 퉁수 불불고요.
앞으로 부는 거 맞습니까? 그리고 해금은 옆으로 부는 거 삘리고요. 얘는 해금의 경지에 올랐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고민이 뭐냐면요. 평범한 사람들은 자기의 그 음악을 이해를 못한대요. 근데 어떤 길거리 거지는요, 경지에 조금 올라도, 그러니까 이게 약간 피리 주워가지고 불어도 평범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다는 거지. 그럼 이 말의 뜻은 뭐냐면요, 해금의 경지에 올라도 이 예술가의 경지가 겁나 오르면 일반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한 번씩 공짜 표 같은 거 생겨가지고 되게 비싼, 아니면은 돈을 모아가지고 나 한번 해보겠다, 문화생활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뭐 돈 한 60만 70만 원 모아가지고 저기 뭐야 교향악단 이런 데 가면 국립교향악단 뭐 가가지고 이렇게 저기 뭐야 그 공연 있잖아요. 뭐라 하노, 필하모니 뭐 그런 게 있잖아, 그지? 그런 것들 쭉 들으면은 여러분 그 음악 알아요? 난 모르겠어요. 뭐 그냥 유명하니까 야, 잘한다 이거잖아, 그지? 피아노 잘 치네. 와, 저 뭐야, 저 첼로 잘하네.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럼 눈 감고 아, 음악 좋네 이렇게 생각밖에 못 하잖아요, 그지? 나도 그래요. 평범한 사람들이 그 음악을 이해 못 합니다. 근데 우리 잘하는 거 있지. 잘하는 건 뭐야? 슈퍼노바 하면 그건 잘하는 거잖아요. 우린 그런 거에 되게 관심 많고요, 그지? 그런 거 되게 약간 조금 약간 이해도 잘 되고요, 그지? 맞죠? 그래서 요런 어떤 뭐랄까, 이거 뭐 거지라 이 말은 아니고요. 오씨 미안합니다. 이거는 케이팝이 거지 이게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 평범한 사람들이죠. 평범한 사람들이 이해하는 음악이 있고요, 그지? 아주 이 경지에 올라가지고 이 진짜 그 수준이 높은 사람이 이해하는 음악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 유춘은 지금 이 고민이 뭐냐면은 자기는 경지가 엄청나게 올랐는데, 그러니까 음악의 경지가 겁나 올랐는데 이 평범한 사람들, 그러니까 민중들은 자기의 어떤 음악을 이해 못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게 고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지? 그 고민을 누구요? 예, 다시 까먹다. 송경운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자기도 뭐요? 옛 곡조를 지키고 싶은 거야. 그래서 고고한 예술의 경지를 지키고 싶지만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도 요즘 곡조도 섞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음악도 좀 해보라 이 말이지. 그런 말 해줄 수 있겠지. 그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 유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그냥 명성만 아는 거야. 와, 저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래 라고 했는데 실제로 들어보면은 이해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유춘이 뭘 하면 되냐, 유춘이 뭘 하면 되냐면은 약간 이 사람들의 어떤 음악을 좀 섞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2번 아니면 5번이지. 그지? 왜? 1, 3, 4는 다 뭐가 있냐면요.
네 거나 잘해라. 지금 이거 지금 네 음악을 지켜라. 그지? 요것도 음악을 지켜라. 감상능이 높아질 때까지 네 음악을 지켜라. 그리고 네 마음에 흡족하도록 네 음악을 지켜라 라는 거니까 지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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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1, 3, 4는 빼고요. 2, 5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뭐예요? 돈 때문에 일반 사람들 것도 좀 섞어라. 이 정도 채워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경제적 이익. 근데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는 아니니까. 그지? 답은 2번이에요. 그지? 사람들, 일반 사람들, 그지? 일반 사람들을 음악으로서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 찾아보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이해하는 못하는 것이 안타깝더라도 기쁘게 하는 방법, 이 방법이 뭡니까? 이 뭐요? 이 사람들의 음악을 좀 섞어주는 거죠. 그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1번 보겠습니다. 자, 송경운은 서울에서 태어난 이 일치묻는 문제죠. 서울에서 전주로 옮겨요. 그거 맞고요. 그지? 그래서 전주가 조용하다가 갑자기 좋아졌잖아. 그지? 갑자기 흥겨워졌잖아. 그리고 음악가 집안 이런 얘기 없습니다. 맨 처음에 노비였는데 탈노비하죠. 그지? 탈노비한 다음에 벼슬도 없고 뭐 그렇게 됩니다. 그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건 맞는 얘기인 것 같네요. 자, 2번 틀렸습니다. So easy하죠. 자, 그 다음에 송경운은 상대방이 높고 낮은 관계없이 동등하게 음악을 다 들려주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정성을 다했다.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명성이 더욱 높아지게 돼. 자, 제자들의 올바른 품행도 이 명성을 높이는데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전주에서 펼친 음악 활동은 그 지역 사람들의 음악에 대한 태도에 영향을 미쳤다. 맨 처음에 이 지역 사람들 뭐야? 되게 검소하다겠지. 그래서 뭐 이렇게 쿵짝쿵짝 이런 게 잘 안 했대요. 근데 이 송경운이 오니까 뭐야? 이 비파 소리에 사람들이 막 모이면서 흥겨워졌다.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답은 2번. 자, 그 다음에 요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자, 주인공 외양모사 호남형이라 그랬지. 잘생겼다. 우와, 잘생겼다. 그지? 이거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화, 긍정적인 너무 지금 잘생겼다. 그지? 그리고 관련된 일화들 겁나 많죠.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서술자가 주인공의 행정, 이 일화, 이거 똑같은 얘기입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가사 인용 이런 거 없습니다. 내적 갈등 이런 것도 없습니다. 해결했어요. 나름대로. 그지? 가사 인용 이런 것도 없습니다. 틀렸고. 너무 쉽지? 자, 그 다음에 주인공의 말상대를 등장해. 맨 마지막에 요 A 부분이죠. 그지? A 부분 주인공 말 이끌면서 주제의식 중에 뭡니까? 이 뭐 바람직한 예술 방향. 도대체 뭐냐? 그지? 고고한 예술의 태도를 지키고 싶은데, 그래도 약간 평범한 어떤 그 이 청중들 위해 가지고, 그지? 내가 조금 그 사람들이 맞춰가지고 음악을 조금 변형을 해봤다. 그지? 요즘 곡조를 좀 섞어봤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지? 진정한 예술가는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답은 4번이네요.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요. 쉬운데 좀 길게 했어요. 미안합니다. 실수도 좀 많았는데 봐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는 현대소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